주님은 나의 최고봉 11월 은혜 나눔을 시작하겠습니다. 어느덧 11월 한 달도 다 지나가고 이제 오늘 11월 마지막 날 여러분들에게 한 달 동안 은혜 받은 내용을 나누는 은혜 나눔 시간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11월 달에는 특별히 추수감사절이 있어서 더욱더 은혜롭고 감사한 한 달이었습니다. 11월 주님은 나의 최고봉 주제는 복음의 진리에 반응하십시오였습니다. 매달 주님은 나의 최고봉 묵상이 은혜로웠지만 저는 이 11월 달 주님은 나의 최고봉 묵상을 하면서 나를 향한 하나님의 섭리와 내가 이 땅에 사는 동안 전하고 붙들어야 될 복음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깨닫는 은혜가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은 11월 주님은 나의 최고봉 묵상을 통해 어떤 은혜를 받으셨습니까? 오늘 세 분이 글을 보내오셨습니다. 한 분 한 분 소개해드리고 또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은혜 나눔 글을 보내오신 분은 아마 이 글을 읽으면 다 누군지 짐작이 되시는 분일 것입니다. 그동안 은혜 나눔을 하면서 될 수 있으면 묵상글을 보내오신 분이 누군지 잘 드러나지 않도록 제가 또 때로는 각색도 하고 특정한 단어들은 감추기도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 달에 보내오신 이분의 글은 제가 어떻게 감추거나 각색을 할 수가 없네요. 그냥 읽으면 누구신지 아실 것입니다. 11월 첫째 날, 나는 주님의 것이라는 묵상입니다. 말씀은 고린도전서 6장 19절입니다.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아멘. 11월 첫날 최고봉 묵상의 제목이 참 좋습니다. 나는 주님의 것. 오늘 묵상을 하며 한 문장이 특히 눈에 들어왔습니다. 주의 목적을 이 땅에 이루신다면 당신의 마음을 아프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하십시오. 오늘 하나님이 제게 지금 말씀하시는 듯합니다. 온유하우스에 온 지가 벌써 1년이 지났습니다.
저는 작년 이맘때 우리의 상황이 받아들여지지 않고 도무지 해석이 되지 않아 주님께 아픈 마음으로 기도했었습니다. 딱 한 해가 지났습니다. 지금에서야 아주 조금 희미하지만 하나님이 1년간의 삶을 해석해 주시고 하나님의 목적을 이해해 갑니다. 한 해 동안 비록 작은 공동체였지만 하나님께서 예배 공동체를 세워주시고 영상으로 사역을 이어가게 하시고 상한 자, 곤고한 자, 주님과 멀어졌던 이들이 하나둘씩 회복되어 감을 듣게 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얼마 전 해외에 계신 한 권사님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해외 먼 곳에서 예배할 곳을 찾지 못해 어려움을 느끼다가 온유하우스 예배와 주님은 나의 최고봉을 묵상하시며 자신의 집에도 노뎀하우스라는 이름을 지으시고 그곳에서 매일 주님을 예배하며 살아가신다고 합니다. 이 이야기를 듣는데 제 안에 뜨거운 감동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통해 각처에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을 세우시고 예배처를 세워가고 계심을 느낍니다. 나는 주님의 것이고 내 삶도 주님의 것이고 내 뜻이 아닌 당신의 뜻대로 우리를 사용하고 계심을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이 과정에서 때로는 내 마음에 아픔도 있었지만 이 아픔까지도 주님이 사용하시니 더욱 감사합니다. 어느 분이 쓰셨는지 짐작이 가십니까? 한 해 동안 아내와 제가 이곳에서 또 주님의 뜻을 행할 때 때로는 아픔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사모님 안에 이런 아픔을 통해서도 주님의 뜻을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오늘 묵상글을 보내온 우리 사모님을 위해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여종에게 사모라는 귀한 직책을 주시고 그 사명을 감당할 때 때로는 아픔도 있었고 때로는 어려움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아픔과 어려움까지 주님의 일을 하는 재료로 삼아주시니 감사합니다. 무엇보다도 감사한 것은 우리 사모님이 그것을 깨닫고 주님 앞에 감사로 기도를 드릴 수 있음을 더욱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온유하우스를 통해 각처에 예배하는 사람들을 세워주실 줄 믿습니다. 상한 영혼, 아파하는 영혼, 넘어진 영혼, 하나님께서 영상을 통해, 말씀을 통해, 묵상을 통해 다시금 세워주실 줄 믿습니다. 항상 이 일을 꿈꾸고 기도하고 소망으로 기도하는 우리 기도의 사모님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두 번째 묵상글을 보내오신 분은 1년 동안 주님은 나의 최고봉을 잘 듣고 또 우리 온유하우스 예배도 열심히 듣고 있는 청년입니다. 특별히 믿지 않는 가정을 위해서 오랜 기간 기도하면서 주님은 나의 최고봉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남다른 은혜가 있어서 이렇게 은혜 나눔으로 글을 보내오셨습니다. 11월 8일 성령의 간구, 로마서 8장 26절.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아멘. 오늘 묵상에서 성령께서 나를 성전 삼으셔서 당신이 원하는 중보 기도를 드리게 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돌이켜보니 저 역시 지난 10년 동안 하나님께서 이렇게 가족을 위한 중보 기도자로 삼으셨음을 느낍니다. 하나님은 오랜 기간 가족의 구원을 위해 저를 기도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던 중 최근에 부모님이 육체의 연약함으로 누워 계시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집에 가서 아픈 부위를 잡고 기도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 기억이 좋으셨는지 제가 집에만 오면 저에게 기도해 달라는 부탁을 하셨습니다. 처음에는 감사하고 기뻤습니다. 그런데 기도 부탁이 계속되자 한 주간 계속 직장에서 시달리다 보니 너무 지치고 피곤해 기도할 힘이 없었습니다. 마치 기도가 일처럼 느껴지고 저는 가정에서 돌봄을 받지 못한 채 또 가정에서 무언가를 베풀어야 한다는 부담감으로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오늘 주님은 나의 최고봉을 묵상하며 중보기도 역시 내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님을 깨닫습니다.
나는 연약하여 어떻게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성령님께서 나에게 은혜 주셔서 그 영혼을 위해서 무엇을 기도해야 할지, 어떻게 기도해야 될지를 알게 해주십니다. 오늘 묵상을 통해 나의 힘으로 기도하려 했던 마음을 회개하고 다시금 저의 연약함을 보게 됩니다. 나의 힘으로 내가 원하는 대로 타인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닌 성령님이 주시는 힘으로 주님이 원하는 방향으로 가족을 위해 기도할 수 있는 제가 되기를 소망하고 기도합니다. 아멘. 아마 다 대상은 틀리겠지만 오늘 글을 보내온 청년과 같은 마음을 다 느낄 것입니다. 누군가를 위해 기도한다는 것, 얼핏 사람들이 쉽게 생각합니다. 지나가는 이야기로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그리고 아무렇지도 않게 제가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한 영혼을 위해서 주님의 뜻대로, 주님의 방법대로 기도한다는 것은 치열한 영적인 싸움이 있습니다. 차마 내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그러기에 중보기도도 내 힘으로 내 뜻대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님이 매일 감동 주시고 은혜 주셔야 이 기도를 감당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글을 듣고 있는 많은 분들이 교회를 위해서, 목회자를 위해서, 가정을 위해서, 자녀들 위해서, 남편과 아내를 위해서 기도할 것입니다. 성령님이 여러분들 가운데 그런 기도할 힘을 주시고 또 성령님이 원하시는 기도를 드릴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글을 보내온 청년을 위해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이 글을 보내온 청년을 주님께서 위로해 주시고 새 힘을 주시기로 원합니다. 오랜 기간 가족을 위해 애쓰며 가족 구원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그러나 때로는 육신적으로 지치고 마음적으로 무너져 더 이상 기도할 힘이 없었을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날마다 힘 주셔서 내 힘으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내 뜻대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이 주시는 힘으로 성령의 뜻대로 기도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오늘 이 청년에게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딸아, 이제 내 힘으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내 방법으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주는 능력으로, 내가 주는 깨달음으로 기도해라. 주님께서 말씀하시고 다시금 기도의 방향과 새 힘을 부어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 청년의 기도가 꼭 열매를 맺어서 부모님의 건강이 회복되고 온 가족이 함께 예배할 수 있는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마지막 묵상글을 보내오신 분은 매일 새벽 일찍 일어나서 주님은 나의 최고봉을 아마 가장 먼저 듣는 권사님이실 것입니다. 특별히 최근에는 온유하우스 예배도 함께 드리면서 은혜를 누리고 있다고 합니다. 오늘 권사님이 보내오신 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올 한 해도 거의 저물어 가고 있습니다. 얼마나 세월이 빠른지 형용할 길이 없습니다. 특히 올해는 주님은 나의 최고봉 묵상과 함께 한 해를 보내어서 너무 감사하고 충만했습니다. 어찌 보면 영적 충만, 영적 추수할 곡식이 많은 한 해였습니다. 어제 온유하우스 주일 예배 때도 받은 은혜가 얼마나 컸는지 영적 배부름에 행복한 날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새벽 4시에 기상, 이른 아침을 준비하다가 오늘따라 할 일이 많고 또 월요일에 출근해야 할 일들이 마음의 부담으로 다가왔습니다. 나의 머리로는 범사에 감사하지만 내 마음과 입술에서는 멈추지 않는 슬픔과 괴로움이 터져 나오는 것이었습니다. 잠깐 하던 주방일을 접어두고 다시금 주님은 나의 최고봉을 묵상했습니다. 11월 주제가 복음의 진리에 반응하십시오입니다. 그리고 부제목은 이 세상을 지배하는 사탄의 세력과 맞서라는 것이었습니다. 묵상을 하는데 기도가 나옵니다. 주님, 이것이 진짜 제 모습입니다. 저는 한순간 영적으로 충만한 것 같다가 쉽게 무너지는 영적 가난뱅이 신자입니다. 한순간 사탄의 세력 앞에 쉽게 넘어지는 죄인입니다. 올 한해 주님은 나의 최고봉 완독과 묵상으로 뿌듯함과 함께 스며오는 오만함과 이런저런 자기 의로 가득 찬 이 죄를 주님께 내어놓고 십자가에 못 박기 원합니다. 항상 십자가 앞에 가난하고 벌거벗은 모습으로 서기를 원합니다. I am nothing을 알게 하시니 감사할 뿐입니다. 아멘.
아마 이 권사님의 고백이 저의 고백이기도 하고 여러분의 고백이기도 할 것입니다. 우리는 은혜 받으면 충만해서 뭐든지 다 할 것 같습니다. 그러나 또 현실의 어려움 앞에, 현실의 부담 앞에 쉽게 무너지는 내 자신을 보게 됩니다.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십자가의 은혜가 아니면 한 걸음도 걸어갈 수 없는 연약한 죄인임을 깨닫게 됩니다. 그런데 권사님의 고백처럼 그것을 깨닫게 하시니 은혜입니다. 십자가 은혜 없이 아무것도 걸어갈 수 없음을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의 은혜가 없으면 나는 I am nothing인 것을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은혜가 오늘 묵상을 하신 권사님과 여러분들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잠시 묵상을 보내주신 권사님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매일 새벽같이 일어나서 주님은 나의 최고봉을 묵상하는 우리 권사님, 한 해 동안에 주신 은혜에 너무 감사합니다. 그러나 또 현실 앞에 쉽게 무너지는 우리의 연약함을 봅니다. 주님, 날마다 우리 권사님에게 은혜 주시고 2000년 전 갈보리에서 흘렸던 십자가의 보혈의 은혜를 날마다 우리 권사님의 심령 가운데, 가정 가운데, 일터 가운데 부어주셔서 날마다 십자가의 은혜로 감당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 은혜로 살아가고 그 은혜로 감사하고 그 은혜로 주의 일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12월에도 우리 권사님에게 풍성한 은혜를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이것으로 11월 은혜 나눔은 마쳤습니다. 그리고 내일부터는 이제 주님은 나의 최고봉, 드디어 마지막 달인 12월 묵상이 시작됩니다. 그동안 주님은 나의 최고봉 묵상을 조금 등한시했던 분도 12월 한 달은 꼭 각오하는 마음으로, 결단하는 마음으로 하루도 빠짐없이 잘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도 마지막 한 달까지 힘을 내어서 기도하면서 은혜로운 묵상을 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또 특별히 12월 이제 마지막 날 은혜 나눔 때는 1년 동안 주님은 나의 최고봉을 묵상하면서 받은 은혜를 나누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1년 동안 묵상한 특별한 묵상이어도 좋고, 아니면 전체적인 은혜여도 좋고, 또 묵상을 하면서 깨달은 내용들이어도 좋습니다. 아무 것이라도 좋으니까 1년 동안 받은 은혜 중에서 작은 부분이라도 나누기로 결단하시고 미리 기도하시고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12월에도 주님과 함께하는 은혜가 이 묵상을 이어가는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